안녕하세요. 오늘 드디어 제가 시켰던 애플워치가 배송이 왔습니다. 저는 apple 공식 홈페이지에서 주문을 했고 처음에 주문했을 때 예상했었던 날짜보다 한 3일 정도 일찍 온 것 같은데요. 오늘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도 애플워치는 처음이라서 사실 급하지도 않고 사는 거를 계속 미뤘었거든요. 근데 제가 요즘 너무 게을러지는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는 안 되겠다 싶어서 후다닥 바로 주문을 했고 나이키 에디션으로 한번 골라봤어요. 앞쪽에는 애플워치 나이키 문양이 적혀있고 뒤쪽에는 SE 실버. 이렇게 얇은 상자 두 개에 따로 담겨왔고 이게 나이키 에디션이라서 이렇게 나이키 문양이 박힌 요 <laughs> 알맹이하고 그리고 제가 고른 깜장색 루프랑 같이 왔어요. 저도 애플워치에 대해서 잘 아는 편이 아니라서 나이키랑 나이키 아닌 거랑 뭔 차이인가 싶어서 좀 검색을 해봤는데 그렇게 큰 차이는 없고 어차피 똑같은 가격인데 나이키 에디션으로 했을 때 나이키 에디션에만 있는 페이스가 몇 개 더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얘는 그것도 있고 기본 페이스들도 있는데 제가 만약에 기본으로 사면은 나이키 에디션 그 페이스는 사용하지 못하는 거라서 다들 기왕 살 거면은 같은 돈이니까 나이키 에디션으로 사면은 더 괜찮다 그래서 이렇게 골라봤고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나이키 에디션은 그 기본 선택할 수 있는 루프가 좀 스포티한 게 많아가지고 저는 그 중에서 제일 무난한 검정색으로 골랐고 어차피 이거는 또 다른 데서 또 사서 바꿔서 낄 수 있으니까 그냥 가장 무난한 걸로 골라봤어요. 이렇게 찍찍이 형태로 이렇게 붙여서 쓰는 건 것 같아요. 일단 얘를 놔두고 알맹이 오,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들어있고 안에는 충전 케이블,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생긴 충전기가 함께 들어있습니다. 요렇게 <laughs> 청진기 되듯이 충전을 하는 건가 봐요. 으아. 이제 조심히 다뤄야 할 저의 애플워치 알맹이입니다. 우와! 지금 엄청 반딱반딱하고 뒤는 이렇게 동그랗게 보시면 살짝 튀어나와 있네요. 이렇게 양옆에가 뚫려 있어서 이쪽으로 이렇게 스트랩들을 끼웠다 뺐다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한번 끼워볼까요? 어? 이쪽이 맞나? 이쪽. 안 돼! <laughs> 갑자기 자기 혼자는 아니고 켜져버렸어. 이렇게 해서 이렇게 끼면 됩니다. 얘로 이렇게 손목 굵기에 따라서 조정을 하고 좀 지 혼자 안 돌아가려면 좀 꽉 끼워야겠죠? 꽉 끼워서 집티기로 부착. 뭐야? 저는 한국인, 대한민국 들고 있으니까 팔이 아프니까 잠시 뺄게요. <laughs> 아이폰에서 애플워치 앱을 열고 연결 시작을 탭하십시오. 제가 폰을 키니까 딱 나왔어요. 계속 본인 왼쪽 연결 중이라고 뜨고요. 동의.
저는 항상 핸드폰을 거의 분신처럼 가지고 다니기 때문에 cellular가 아닌 GPS 모델로 선택을 했고요. 그리고 저는 제가 가지고 있는 애플 기기들이 거의 다 실버거든요. 제가 원래 실버 색상을 가장 좋아하는 편이라서 이번에도 고민의 여지가 없이 바로 실버로 선택했습니다. 핸드폰도 실버고, 그리고 제가 갖고 있는 아이패드 프로도 실버, 그리고 맥북은 제가 고른 게 아니어가지고 스페이스 그레이지만 애플워치는 이렇게 실버로 골랐어요. 제가 지금은 방콕 집순이라 가지고 <laughs> 다음 주부터는 진짜 운동 시작 다시 할 거니까 <laughs> 일단은 500칼로리로 한번 해볼게요. 운동하기. 일단은 30분. 다음 주부터는 1시간 이상 할 거예요. 아마도. <laughs> 일어서기. 일어서기. 저는 누워있는 걸 가장 좋아하기 때문에. <laughs> 유지하기. 앙클. 오. 긴급할 때도 좋겠죠? 제가 뭔가 심박수가 이상하거나 너무 크게 넘어지거나 하면은 저절로 이렇게 긴급 구조가 가나 봐요. 여기 스크롤이구나. 옆면은 이렇게 생겼고요. 요거로 누르고 돌리고 기능들을 사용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저는 이번에는 따로 필름 같은 거는 구매를 안 했어요. 어차피 손목에 계속 붙어 있을 거고 괜히 또 케이스를 끼우거나 필름을 붙이면 좀 걸거칠 것 같기도 하고 <laughs> 솔직히 귀찮기도 해가지고 애플워치는 그냥 필름 없이 쓰려고 합니다. 동기화 시켜놓을 때 제가 애플워치보다도 먼저 와있던 <laughs> 인터넷에서 시킨 스트랩들을 한번 꺼내볼게요. 네이버 스토어팜에서 지비 스토어에서 구매를 했고 이렇게 두 가지.
이제 저는 애플워치가 생겼으니까 맨날 맨날 이것만 차고 다닐 거거든요. 그래서 최대한 다양한 스타일링으로 활용하려면은 제 취향 스트랩들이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해서 요거랑 요거 싱글 투어 에토프 색상이고 요거는 실리콘 슬림 스포츠 밴드 인디 핑크 색상입니다. 한번 끼워볼까요? 나와. 아, 얘를 누르면서 해야 잘 나오는 거였어요. 이제 알았네. 오, 진동이 또르르륵 왔고. 응? 드디어 애플워치가 설정되었습니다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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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깜짝이야. 요거 누르면은 아이폰 어디 있는지 찾을 수 있는 건가 봐요. 이거는 배터리. 얘 뭐야? 극장 모드, 방해 금지 모드, 취침 모드 같은 거 같고. 제가 잠도 좀 깊게 못 자는 편이라서 그 유료 어플 중에서 잠자는 거를 좀 측정해주는 어플이 있더라고요. 그것도 한번 구매해서 사용해볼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오, 많은 어플들이 있습니다. 답장은 이렇게 이모티콘만 보낼 수 있나 봐요. 아니면? 아, 뭐야. <laughs> 보내져 버렸어. <laughs> 아, 뭐야. <laughs> 친구들이 어리둥절하겠는데요. <laughs> 아, 나는 문자로 변형돼서 가는 건 줄 알았는데 그냥 목소리 그대로 나가는 거였어요. 아, 그리고 이렇게 간단한 대답은 자동응답처럼 보낼 수 있는 것 같아요. 이런 것도 보낼 수 있고. 오, 유튜브 뮤직. 그럼 노래가 나오나 그러면? 오, 노래가 나옵니다. 아, 핸드폰에서 나오네. <laughs> 뭐야. <laughs> 난 여기서 나오는 줄 알았어요. 근데 어쨌든 노래도 이렇게 넘길 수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만약에 듣고 있는 노래를 옆으로 이렇게 넘길 수 있어요.
오, 가사도 볼 수 있어. <laughs> 하트도 누를 수 있고요. 차트도 볼 수 있네요. 뭐야? <laughs> 이게 뭐야? 어렵다. 아직은 좀 시간이 필요할 것 같아요. 갑자기 내 <laughs> 급식표로 갑자기 <laughs> 시계가 생겼어. <laughs> 안 돼. 오. 이렇게 뭔가 핸드폰으로 바깥 그거를 촬영할 때 요걸로 내가 어떻게 나오는지 보면서 삥 <laughs> 이렇게 쓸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. 바보같이 나오기는 했지만 사진이. <laughs> 이렇게 세부적인 것도 설정을 할 수가 있고 요게 참 좋더라고요. 활동링. 저같이 게으른 사람들을 최소한이라도 움직이게 할 수 있는. 그래서 과연 오늘 500칼로리와 30분과 일어나기를 <laughs> 완료할 수 있을 것인지. 이게 완료하면은 이렇게 쭉 채워져가지고 다 되면은 닥터 스트레인지처럼 이렇게 취 불꽃이 타오르더라고요. 그게 조금 희열감이 느껴질 수 있는 것 같아서 저도 꼭 성공을 해보고 싶어요. <laughs> 그래서 배지도 모을 수 있고 이게 살짝 사람의 승부욕을 자극한다 해야 되나? 나도 페이스를 지금 <laughs> 페이스 이거 어떻게 바꾸지? 지금 페이스가 왜 내 급식표로 제거, 편집. 뭐야 이게? 일단 심플.
귀여운 페이스를 다운받았어요. 무직타이거 홈페이지에서 받았고 거기 설명 나온 대로 하니까 이제 제 심박수랑 이런 정보들도 다 이렇게 페이스에 업데이트가 되었고 한번 마지막 남은 스트랩으로 또 바꿔 끼워볼게요. 인디핑크입니다. 이것도 예쁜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평소에 입는 옷 스타일에 따라서 이렇게 이 스트랩들을 바꿔서 끼우면 될 것 같고, 아무래도 주변 사람들 보면은 이제 배보다 배꼽이 더 크게 스트랩하고 이 페이스만 맨날 바꾸는 거에 <laughs> 맞들리던데 저도 아마 그렇게 되지 않을까 싶네요. 제가 아직은 적응이 잘 안 돼가지고 어떻게 더 해야 될지는 오늘 찬찬히 만져보면서 애플워치에 대한 공부를 더 해야 될 것 같고, 나중에 제가 좀 많이 익숙해지고 진짜 잘 활용하면서 쓸 수 있을 때 한번 한 달, 두 달 뒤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애플워치 사용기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